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혜미킴티비입니다. 오늘은요, 제철 옥수수가 주는 놀라운 장점 다섯 가지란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재래시장통에 가면요, 달콤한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옥수수 찌는 냄새죠. 바야흐로 옥수수철입니다. 옥수수는요, 지방 함량이 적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체중 관리에 좋다고 합니다. 비타민 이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유방암이나 폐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 밖에 옥수수의 영양상 이점들을요, 미국 Eat This Not That이 정리를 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화. 변비가 있는 사람은요, 간식으로 옥수수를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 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요, 옥수수의 풍부한 폴리텍스트로스와 가용성 섬유질은요, 이 장활동을 촉진시켜서요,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피부. 옥수수는요, 수염까지 몸이 이롭다고 합니다. 신장이나 방광 기능이 떨어지는 사람은요, 옥수수 수염을 달여 마시면 이뇨 과정이 수월해진다고 합니다. 옥수수 수염에는요, 또 메이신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메이신이 피부 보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하알루론산 합성을 돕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면역력. 장내 박테리아 생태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건 소화뿐만 아니라 우리 몸 전체를 지키는 토대가 된다고 합니다. 면역 시스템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위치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육 년 플로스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옥수수의 가용성 섬유질은 비피더스균을 늘림으로써 장내 생태계를 바람직한 쪽으로 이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콜레스테롤. 이천십팔 년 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요, 옥수수 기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성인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하루 네 큰술의 옥수수 기름을 먹은 이들은 같은 양의 코코넛 기름을 먹은 이들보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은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혈당. 옥수수는요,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당뇨에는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나 보라색 옥수수는 다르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플로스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요, 보라색 옥수수의 풍부한 안토시아닌 색소는요, 포도당 흡수를 개선하고 인슐린 분비를 늘림으로써 당뇨병 위험을 낮춘다고 합니다. 안토시아닌은 그 밖에 소염, 살균, 항산화, 항암 효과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철 옥수수가 주는 놀라운 장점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내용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 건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